셋, 점프. 공룡이네.
우와.
어.
우와.
우와.
<laughs> 응.
우와. 정전기인가 봐, 아이나. 우와, 신기하다. 아니, 더 하나 다 움직인다, 봐봐.
아윤아 살살 하래. 어.
아니, 왼쪽 봐봐.
우와.
움직이지? 아,
우와.
재밌지?
아윤아 강아지 해봐.
아니, 봐봐. 우와, 강아지다.
<laughs> 나비. 와. <laughs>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이나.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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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야, 우리 안에 무지개 공룡이네. 자, 내보내보세요.
우와, 무지개네? 와, 예쁘다.
우와, 무지개 공룡. 저기 아윤이 거다. 어? 잠깐만. 그렇지, 간다. 방금 안 돼, 방금 안 돼. 눌러, 눌러. 땡겨야 돼, 땡겨야 돼. 그렇지. 우와, 이렇게 많이 아빠 드는 거야. 여기서 와봐. 가보자. 어, 뭐야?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여기 한번 밟아볼래?
우와. 채훈이야? 저기서.
저계산인데?
와, 얘들아, 봐봐.
아빠 같이 할 거야. 사촌이 아빠 사촌
봐봐. 왜? <laughs> 어이? <laughs>
어?